여러분 반갑습니다. 성공대학의 정천 마담 로즈입니다. 어, 요즘 여러분들 많이 코로나 때문에 힘드실 텐데요. 어, 집에서 계신 분들이 많을 줄 압니다. 음, 건강 유의하시고요. 오늘은 음, 나의 SQ 지수는 얼마일까? 이런 주제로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Q 지수 여러분 들어보셨나요? 아이큐는 들어봤는데 이큐도 들어봤는데 그러면 이 SQ 지수는 뭘까 궁금하실 텐데요. 어, 눈치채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SQ, 네, 섹스, <laughs> 네, 아이큐가 아니라 섹스 능력 지수입니다. 성능력 지수. 음, 이거를 만드신 분이 계세요. 브라질의 사우파울로 대학에. 네, 아주 재밌죠? 네, 의과대 정신의학연구소에서 브라질이 조금 앞서갑니다. 아무래도 어, 사우파울로. 네. 정신의학연구소에서 의과대에 들어있어요. 성기능장애 클리닉을 운영하고 있는 세계적인 성과학자 카미타 압도 박사. 네. 이분이 화이자의 임상의학자들과 함께 개발을 했습니다. 아, 에스큐는 성생활에서의 주요 고려 요소인 신체적 측면과 감정적 측면을 함께 반영해 성생활의 질을 평가할 수 있는 국제적인 지표다. 여러분들 우리 국제적인 지표로 어, 지금 홀로 유튜브 시청하고 계신 분들이 많을 줄로 압니다. 자, 그러면 이 시간을 우리가 외출도 못하고 집에 갇혀있는 이 시간을 보다 효율적으로 한번 지내보면서 나의 SQ 지수는 얼마인가 한번 알아보도록 해요. 그래서 이제 여기에는 국제적인 지표입니다. 전희, 전희는 이제 우리가 어, 성교, 어, 교접 이전에 하는 충분한 스킨십 활동, 애무라고 얘기하는데 그것을 전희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발기 정도, 음, 또 오르가즘, 성생활 만족도에 대한 열 가지 문항이 있고 그것에 대한 점수를 매기는 겁니다. 여러분, 나는 몇 점일지 한번 점수를 매겨보시기 바랍니다. 또 이제 아, 성욕, 성적 매력, 애무, 만족, 발기 상태, 성교 시간, 오르가슴, 체위, 네, 이런 문항이 이루어져 있고요. 문항별로 일에서 오 점의 점수를 매겨서 이를 합산한 점수에 곱하기 이를 하는 겁니다. 일 점부터 오 점까지 우리 별점 주잖아요. 일에서 오까지 자기 점수를 한번 매겨보시기 바랍니다.
자, 압도 박사가 뭐라고 얘기했느냐? 압도적이죠. 이 압도 박사님, 닥터 압도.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성적 능력에 대해 지대한 관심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막연한 추측에 그치고 있다. 네, 관심은 많지만 그냥 막연한 추측이다. 에스큐를 이용해 자신의 성생활을 평가하고 개선 방안을 찾아 현재 세-, 성생활보다 더 나은 아, 네, 성생활을 영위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란다 라고 말했습니다. 네. 연합뉴스에서 이제 이런 기사가 나왔어요. 자, 지금 현재 성생활이 만족스럽다고 느끼거나 뭔가 실질적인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라면 한 번쯤은 자신의 성생활을 돌아보는 시간을 갖는 것이 필요하지 않을까. 여러분, 지금이 바로 그러한 시간입니다. 자, 그렇다면 솔직하게 자신의 네, SQ 지수는 몇 점인지 한번 양심적으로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까요? 자, 그럼 시작합니다. 네, 제가 네, 러브라이프 교재입니다. 삼백 페이지가량 돼요. 제가 직접 집필한 교재입니다. 성자가 진단지표. 지난 육 개월 동안 자신의 성생활 경험에 비춰 주어진 설문에 대한 답을 일에서 오 중 선택하시오. 오 점 항상, 사 점 종종, 삼 점 가끔, from time to time 이따금씩, 이 점 거의 아님, 일 점 절대 아님. 아셨죠? 일부터 오까지. 자, 일 번 질문입니다. 당신의 성욕은 성교를 자신 있게 시작할 정도로 충분하십니까? 어떠세요? 본인의 성욕이 바로 이렇게 돌입할 수 있을 정도로 자신 있게, 네, 아무 문제 없어, 나는 어, 언제든지 뭐 시간과 장소와 대상만 있으면 나는 언제든지 가능해 라는 분들은 오 점이고요. 어, 뭐 종종 그래 사 점, 가끔 그래 삼 점, 네, 이 점은 아, 거의 뭐 아니지 뭐 가뭄에 콩나지. 예, 일 점은 난 그러지 못해 입니다. 이 번 당신의 성적 매력이 상대를 잠자리로 유도하고 또 성교가 만족스러울 정도로 충분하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나의 성적인 매력이 섹슈얼 어트랙션, 성적인 매력이 파트너를 유도할 만큼 또는 내가 만족스러울 정도로 충분하나, 나의 매-, 매력이 스스로가 자신을 매력 있는 사람으로 생각하느냐 아니면 나는 매력이 별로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느냐 한번 네, 점수 주어보시기 바랍니다. 일 점부터 오 점까지입니다.
삼 번. 당신은 성교 전 애무를 즐기며 또한 당신과 상대 모두 만족하십니까? 어때요? 충분히 애무를 즐기면서 나도 만족하고 상대도 만족하느냐? 삼 번 질문입니다. 나만 만족하느냐 이러면은 조금, 그쵸? 네. 당신과 상대가 모두 만족하느냐? 음, 동등한 겁니다. 자, 사 번. 당신의 성행위가 상대의 성적 만족이나 절정감 정도의 영향을 받은 적이 있습니까? 어때요? 당신의 행위가 상대의 만족이나 절정감에 영향을 받은 적이 있습니까? 받은 적이 전혀 없으신 분은 아니요, 나는 그런 관심 전혀 없어. 나만 만족하면 되지 뭐. 아, 이거 파트너고 중요하지 않아. 네, 절대 아님 일 점이에요. 나는 늘 파트너를 의식하고 파트너의 만족이나 파트너가 만족함으로써 내가 더 만족해. 이것이 영향을 내가 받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네, 많이 항상 그렇다 오 점이에요. 네. 자, 오 번. 당신은 오르가즘을 충분히 느끼면서 성행위를 끝낼 때까지 발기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까? 이게 사실은 상당히 그 남자 조금 위주인데 여성으로 바꾼다면 어, 본인이 여성의 오르가즘을 충분히 느끼면서 이제 끝날 때까지 내 흥분감이 계속 유지가 되느냐. 이제 여성분들 중에 이제 딴 생각들 많이 하시는 분들 계시고, 뭐 여러 가지 애들 학교 내일 보내야 되는데, 뭐 돈이 얼마가 들어가는데, 뭐 이제 이사를 가야 되는데, 뭐 이런 생각들 하시잖아요. 잡생각들. 살림을 뭘 해야 되고, 또는 하다가, 아, 그냥 남편하고 재미없고, 아, 그냥 따분하다, 빨리 끝냈으면 좋겠다. 사실 그 여성분들이요, 어, 대준다 이런 표현을 많이들 하세요. 필드에서. 네. 솔직한 고백이에요. 그냥 난 대주는 거지 뭐. 아유, 재미없어. 빨리 끝났으면 좋겠어. 아, 그러니까 빨리 끝내려고 막 이렇게 오히려 연기하시기도 하고 이런 부분들이 좀 있어요. 이런 것에 대해서 한번 나는 그렇지 않고 정말 순수하게 몰입해서 잘 집중하느냐 점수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육 번이죠. 당신은 성적인 자극을 받으면 오르가즘을 충분히 느낄 수 있는 성교를 할 수 있겠다는 확신이 들 정도로 딱딱하게 발기가 되십니까? 아, 지금 남성 여러분 지금 가뜩이나 지금 힘들 텐데 한국 경제도 어렵고 지금 네. 아, 그런데 내가 그렇게 딱딱하게 발기가 되느냐? 음, 또 여성은 성적인 자극을 받으면 나는 오르가즘을 충분히 느낄 수 있다라는 자신감이 있느냐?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네요. 그쵸? 못 느낀다 이런 생각 하지 않고 못 느낀다 절대 아니면 일 번이고요. 나는 늘 준비됐다 이러면 오 점입니다.
칠 번. 당신은 성행위 동안 발기 상태를 일관되게 유지할 수 있습니까? 네, 이거 남자분들 이 얘기 들으면 좀 화나실 것 같아요. <laughs> 네, 아이, 그게 뭐 오 분 이상 되느냐, 뭐 일, 이 분 하다가 안 해서 조금 움직이다가 사그라들기도 하고 이런 분들 많으시죠? 아, 뭐 젊은 시절에는 아무 그런 걱정 없죠. 이십 대, 삼십 대까지는 뭐 이 부분에 대한 걱정은 없으실 거예요. 그러나 사십 대가 넘어가면 이제 고민이 되십니다. 일관되게 유지할 수 있습니까? 여성으로 바꾸자면 당신은, 어, 충분히 계속 흥분을 잘하고 계십니까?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예. 당신은 원하는 시간만큼 성행위를 할 수 있도록 팔 번이에요. 사정을 조절할 수 있습니까? 네, 지금 브라질의 사우파울로 대학의 의과대학에서도 지금 너가 사정을 조절하느냐라는 질문을 했어요. 제가 이제 요것도 강의해 드릴 텐데 지금 뭐, 어, 뭐, <laughs> 한 시간씩 한다 뭐 이러니까 뭐 그게 가능하냐, 남자 뭐 이렇게 그렇게 하다가 섹스 뭐, 어, 몸에 좋다 그러니까 뭐, 어, 그거를 그러면 주 삼 회를 그렇게 하면 피골 상접해가지고 남자들 기력 다 빠진다 막 이렇게 이제 오해들을 하시는데요. 아, 남성분들이 사십 대 이후로 넘어가시면, 어, 할 때마다 사정을 하시면 안 됩니다. 예. 그것의 이유와 또 그런 여러 가지 가르침에 대해서는 제가 또, 어, 한 강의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절대 매번 하시면 안 됩니다. 이것을 저는 흥분 조절이다 지금 이렇게 정의를 했습니다. 네, 흥분을 조절할 줄 아는 남성분이 되셔야 됩니다. 매번 하시면 아니 되옵니다. 예. 자, 어쨌든 조절이 가능하느냐, 내가 조절이 된다? 조절되시는 분은 아마 거의 없으실 거예요. 또 남성분들은 뭐, 아, 내가 사정해야 쾌감 느끼는데 이걸 왜 조절해 하시는데 꼭 하셔야 됩니다. 그러셔야지 명도가 되십니다. 네, 다음에 강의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 번, 당신은 성교시 오르가즘과 절정감을 느낄 수 있습니까? 네, 느낄 수 있느냐? 음, 팔 번에서 여성분을 이제, 어, 이렇게 해보면, 어, 할 수 있도록 내가 그 질을, 질을 잘 이렇게 내가 움직일 수 있느냐, 어, 남성 사정을 시킬 수 있느냐, 내가 질의 조정, 질압으로서, 어, 이거를 한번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남녀 공평한 성공대학입니다. 네, 어느 한쪽의 일방적인 그러한 몸소통이 아니라 몸소통이라는 것 자체가 두 사람이 같이 함께하는 레크리에이션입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 구 번은 어, 내가 오르가즘과 그 절정감을 느끼느냐? 네, 매번 그렇다 오 점. 네, 절대 아니다 일 번. 종종 그렇다 사 점. 가끔 그렇다 삼 점. 네, 거의 아니면 이 점. 아셨죠? 자, 마지막 십 번입니다. 당신의 성적 능력이 성행위 중 다른 체위를 시도하거나 다른 체위를 시도하거나 성교 횟수를 늘리는 등의 시도를 자신 있게 할 수 있을 정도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이십 대 때는 하루에도 뭐 다섯 번 했니, 여섯 번 했니, 세네 번은 기본이니, 이제 이렇게 이십 대 분들은 지금 그렇게 하실 거예요. 워낙 뭐 그건 호르몬 자체가 지금, 네, 상당히 지금 원활하고 왕성하기 때문에 가능한데, 자, 이렇게 내가 횟수를 늘릴 수 있느냐, 음, 그 다음에, 어, 다른 체위를 시도할 수 있느냐, 이게 이제 체위 문제인데, 어, 제가 그 처음에 고수들의 성 아카데미 시작할 때 이제, 아, 성 강의를 하시는 교수님이세요. 네, 여자분이신데, 아, 이분이 어떤 얘기를 하셨냐면 본인은 그 당시 때 이제 육십 대세요. 어, 지금도 이제 아마 육십 대시겠지만 거의 이제 육십 대 후반이실 텐데, 이분이 이제 뭐 되게 교수님이신데 이런 얘기 하시는 거죠. 솔직히 나는 평생 한 놈하고 한 체위밖에 안 해봐서 나는 잘 몰라. 이게 솔직한 고백이셨어요. 평생 한, 한 놈과 한 체위만 하신 분. 어떻게 하십니까? 두드릴 수가 없어요. 이제 그렇게 사셔야 되는데, 왜 그러면 저 한 놈, 한 분하고 하는 건 괜찮아요. 그러나 한 체위만 하는 거, 네, 상당히 곤란하죠. 다양한 체위를 구사할 줄 아는 여러분들이 되셔야 됩니다. 또 그 체위가 뭐 나에게만 만족 주는 보통 뭐 한두 가지나 두세 가지 정도 이렇게 하실 텐데, 뭐 열 가지 이상 정도, 또 체위에도 그 변화 체위가 있습니다. 그런 거 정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변화할 수 있는 그런 체위 구사, 어, 이런 것 정도 하셔야지, 아, 네, 고수다. 어, 나와 파트너의 만족을 충분히 줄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자, 열 가지 항목 여기 곱하기 이를 하시는 겁니다. 곱하기. 그러니까 전부 십 점, 오 점을 주면 곱하기 이니까 백 점이겠죠? 예. 자, 봅시다. 이제 점수 계산해 보셨어요? 네. 자, 계산들 해보시고. 간단하죠? 지금 이제 더하기 해보셔야 돼요. 자, SQ 산출 점수가 팔십에서 백 점이면 뜨거운 애정생활을 하고 있다. 육십에서 팔십, 팔십 점은 따뜻한 애정생활. 네. 사십에서 육십 점, 미지근한 애정생활. 이십에서 사십 점은 실망스러운 애정생활. 네. 영에서 이십 점은 좌절된 애정생활. 네. 이렇게 지금 분석을 했습니다. 어떠세요? 만족스러우세요? 아니면 너무 좌절스러우신가요? 그저 그러신가요? 네, 국제적인 지표니까, 어, 우리도 이제, 네, 세계화, 대한민국이 뭐 지 세븐 국가이기 때문에 자, 어떠세요? 자, 너무나 실망스러워서 고개를 들지 못할 정도신지, 아니면은 평상시에 나는 별 문제가 없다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점수 매겨보니까 아, 난 좀 시원찮은데 아, 지금 자신감 뚝 떨어지시는지는 좀 궁금하네요. 네. 자, 그래서 <laughs> 이제 이렇게, 어, 제대로 공부를 하시고, 어, 제대로 충분히 전희와 애무를 즐기시고, 또 이렇게, 어, 명도 수련을 통해서, 음, 또 흥분 조절을 통해서 충분히, 어, 매번 사정하는 것이 아니라 사정을 조절하면서, 흥분을 조절하면서 내가 그렇게 만족하게 할 수 있느냐까지도 지금 사-, 큰 차이가 납니다. 자, 어떠세요? 너무 실망스러우신가요? 네. 아마 대한민국이 성만족도가 낮기 때문에 지금 점수가 낮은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국제적인 지표로, 음, 여성분들도 SQ 점수, 지금 이제, 아, 성클리닉 연구소에서 지금 조사를 한 거예요. 의과대학에. 우리나라도 사실은 의과대학 내에 이런 것들이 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성기능 장애 클리닉. 여성은 이제 이렇게 못 느끼시는 분들은 불감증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사실 여성분들이 하기는 하지만 불감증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남성분들이 이거 충분히 이해해 주시고요. 어, 내 아내, 내 파트너를 좀 어떻게 하면 만족을 시켜줄 수 있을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진지하게 고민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어, 일단 우리가 반성을 하고 생각해보고 거기에서부터 새로운 또 출발점이 되니까 어때요? 나의 SQ 지수. 네. 양심적으로 네. 내가 팔십 점 이상, 어, 뭐 우리가 운전면허 칠십 점 이상이면 통과하잖아요. 그러니까 칠십 퍼센트 칠십 점 이상이신 분들은, 어, 그나마 다행이시라고 생각하시고, 그 칠십 점 이하이신 분들은 아, 좀 반성하시고 또 새로운 방향에 좀 모색을 하시고, 어, 또 지금 성공대학 앞으로 이제 지금은 여러분들한테 강의하는 게 기초 중에서도 정말, 어, 지금 기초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 조금 조금 조금씩 제가 이제 차츰차츰 한 단계씩 밟아, 밟아 나가면서 중요한 것들을 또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공부 열심히 하시고, 어, SQ 지수 높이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친구들이나 누구를 만날 때 너는 SQ 점수가 몇 점이야? 음, 나는 팔십오 점은 돼. 이렇게 좀 얘기하시는 자신감이, 아, 나는 구십 점이지. 여성분들도 좀 이렇게 얘기하실 수 있는 그런 성공대학 학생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여성분들도 많이 이제 방송 보고 계신데요. 어, 남녀공이, 네, SQ 지수 높이는 그러한 성공대학의 학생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어, 영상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 좋아요, 여러분들 에티켓, 우리가 서로 사랑을 이어가는 그러한 시간들이죠. 여러분 힘내시고 우리 서로 사랑합시다. 네, 마음으로 사랑하고 마음소통, 몸소통 하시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그리고 전 세계 인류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성공대학의 정천 마담 로즈였습니다.